이번 국회 국정감사에서는 지방의회의 실시간 중계가 미흡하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여기에는 동작구의회도 포함됐는데요. 이미 수년 전 주민 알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 생중계가 제한된 적이 있는데 자세한 내용 뉴스앤이사람에서 전해드립니다.
지방의회에서 어, 주민들의 알 권리들이 이제 보장되어야 하는데 어, 그런 부분들이 이제 보장되고 있지 않다는 게 어, 문제라고 생각하고 어, 있습니다. 주민들의 삶과 아주 밀접한 곳이 어, 주, 그 기초의회인데 내용들이 어, 주민들한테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다는 것은 어, 주민자치에도 이제 그 지방의회의 어, 기본적인 의무와 역할을 제대로 어, 안 하고 있는 거다라는 생각이 어, 들고요. 전체 지방의회 중에 어, 삼십육 퍼센트가 제대로 어, 중계나 이런 것들이 되고 있지 않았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 실제 방청이 많이 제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런데 어, 제대로 회의록이나 어, 영상기록 같은 것들이 남아있지 않을 때 어, 주민들의 알 권리가 어, 제한되는 것이고, 어, 그래서 이런 어, 코로나십구 시기에는 특히나 더, 어, 이런 기록에 대한 부분들이 어, 강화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일을 하는 일을 주민들한테 알릴 의무가 있다고 판단해서 그거를 모든 동작구 의회에서 일어나는 회의 내용을 주민들한테 알릴 필요성이 있다 판단해서 회의 내용을 실시간 어, 중계해야 된다는 주장을 하게 됐고 그것을 집행부에 요구하게 됐습니다. 주민들이 많이 모이는 어, 주민센터, 뭐 그다음에 스포츠센터, 문화원, 복지관 등을 그 모니터를 설치해서 생중계하기를 원했었는데 예산상의 이유로 어, 각 부서, 어, 구청의 각 부서와 그다음에 주민센터 등에서 지금 모니터를 설치해서 지금 어, 생중계되고 있습니다. 제가 요구했던 게 이천십사 년도인데요. 지금 많이 변화가 됐고 인터넷이라든가 상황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번에 우리 홈페이지 개편을 통해서 전에는 문자로만 그 회의록을 볼 수 있었는데 지금은 영상 회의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회의 내용을 볼 수는 있지만, 어, 지금 그 현재 실 상황을 시-, 생중계하지는 않고 있기 때문에 홈페이지나 인터넷을 통해서, 인터넷을 통해서, 어, 주민들이 직접 회의 상황이라든가 구의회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을 볼 수 있게끔 개편해야 되고, 어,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내년에 그 예산에 반영해서 바뀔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